여러분, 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기다렸죠? 제 우주소녀 응원봉이 드디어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.
이거 춤출 때도 이렇게 출 수 있어요.
집에 갈 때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어요.
아, 이거 만약에 밤길 어두우면 이렇게 비추고 가.
어딜 때 키고 가, 키고 가.
밤길 어두우면
치안이 쫓아오면 이걸로 가. 아, 이걸로 마지막 보니까.
침대 무드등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게 손난로 기능이 있어요.
여러분,
나중에 집 열쇠도 걸어보자.
나도 모르게 밤에 집 갈 때 어두우니까 이거 키고 이렇게 가면은 가면은 저희가 인사, 이제 우정분들끼리 인사하는 거죠. 어, 혹시 우정? 이러면서 아, 우정 어디 사세요? 이러면서 친해지고 서로.
저 이거 한 건데요.
아.
그럼 여러분 이거 집에서 심심하실 때 이걸로 마이크 놀이도 하세요.
아, 그리고 막 놀이동산 이런 데 갈 때 이거 들고 가가지고 막 와, 귀신의 집 갈 때 이런 거 들고 가고.
그리고 이거 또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그 주방에서 이렇게 라면 몰래 먹기 같은 거 할 때
보이세요? 이게 이제 배터리가 불빛이 해, 희미해지거나 점점 이상해진다 그러면 배터리를
배터리를 넣어줘. 예. 뭐야?
응원봉을 좀 더 이렇게 디벨롭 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제가 유에스비 충전, 충, 충전식 유에스비 응원봉을 한번 저희가 제작을 그냥 계획만 세울게요.
아니, 아, 저는 그 생각했어요.
태양광 어때요?
아니, 그거 그거 블루투스 마이크.
태양광. 태양광. 아, 태양광 좋다, 태양광.
배터리가 없네? 짠짜잔.
아니, 지금 댓글로 우정분들이 이거 이름을 정하자고
아.
맞아요.
생각해 놓으신 거 있으세요, 여러분?
뭐가 있지?
우봉 어때, 우봉?
아,
쭈봉이. 우봉, 우봉. 왜, 왜요?
어.
우주소녀 우주봉. 우봉.
쭈봉이.
쭈봉, 쭈봉, 쭈봉.
어. 코봉이. 안 돼! 코봉이.
코블레 같아, 코블레. 코봉이 가랴?
코봉이 가려.
아니, 지금 많이 올라.
코들이 다들 대단하네요. 어떤 분이 바봉 바봉
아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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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봉.
한라봉. 어.
맨발의 기봉. 여봉?
여봉?
야, 여봉봉 좋다,
여봉.
여봉봉
여봉.
여봉봉.
여봉.
아.
여봉은 여.
아, 아, 이거 이름을 봉을 정하면 아, 그 봉, 우주소녀 봉 뜻하는 거야? 라고 이렇게.
I love I love
따봉. 오, 알라봉.
코스미봉 하면 코미봉 가지고.
I love
아니, 그냥 우리를 상징하게 코봉이.
코봉이 괜찮죠?
어, 그러니까 우리가 또 특징이잖아요.
그럼 이거 아니, 철봉 뭐야? 철봉! 철봉 뭐예요?
뭐예요?
철봉 나오세요.
맥스봉.
공공봉. 공공봉.
그러면은
아, 언니, 언니 이거 나왔어요.
한석봉.
짬뽕.
짬뽕.
짬뽕? 어, 비밀봉.
첫 번째 우주봉.
아니면 밀봉.
두 번째, 두 번째 뭐 할래?
우주봉? 우주봉?
우주봉 너무 개운해요.
두 번째 우주봉.
맞아.
면봉.
면봉. 아, 이거 어때? 시대봉, 시대봉. 어, 어, 완전 마음에 들어. 나 이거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거니까.
맞아, 우주소녀의 시대가
이 시대
어, 이 시대에.
되라는 말로.
소예봉.
어, 왜 이럴까요?
어! 나 완전 좋은 아이디어. 지구정봉.
우와!
야, 대박이다.
우주정봉. 완전 괜찮아.
지구정봉.
아니, 우주정봉.
우주정봉.
어, 우주정봉.
야, 야, 우주정봉이다, 우주정봉.
우주정봉.
아, 근데 우주정봉이 진짜 반응이 좋아요.
우주정봉, 우주.
어머, 우주봉, 우주정봉 가자.
아, 우주끼리 하자.
어! 유앱봉. 따봉.
이상가. 우주정봉 손들어.
우주정봉.
자, 이렇게 해서 이 우주소녀 공식 응원봉의 이름은 뭐라고요?
우주정봉.
하나, 둘, 셋.
우주소녀!